많은 사람들은 찾고 있다. Look for. 안전성과 보안감. 이게 약간 안정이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안정, 안전. 그죠? 예, 보안, 안정. 인기 있는 사고에 대한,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생각하는 것에서 안전과 안정을 찾고 있다. 그들은 헤아리고 있다. Figure that. 만약에 많은 수많은 사람들이 어떤 뭔가를 하고 있다면, 에이, 괜히 하겠어? 뭐 이런 거죠. 좋으니까 하겠지. 그죠? Then 반드시 그것이 옳다라고 생각한다. 네, figure 이해한다. It must be a good idea. 그것은 틀림없이 좋은 생각이다. 만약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것을 받아들이고 있다면 그러면 그것은 아마도 대표한다. 공정함과 또 평등함과 어떤 동정, 공감, 그리고 어떤 민감함을. 그렇지 않나? 반드시 그렇지는 않다. 사람들이 많이 하는 생각은 말을 했다. That 이하를. 지구가 우주의 중심이었다고 과거형 썼죠. 하지만 코페르니쿠스는 연구를 했다. 별들과 행성을 연구했고 그는 증명했다. Proved. 수학적으로 that 이하를. 네, 접속사고요. 지구와 그 외의 행성들은, 이때 이제 the other를 써야 그 외, 나머지 이런 뜻이 되고 another이 other를 써버리면 다른이니까 여지가 아직 있어서 쓰면 안 돼요. 이럴 땐 이 사람이 말하는 거는 지구 외의 다른 행성을 말하는 거죠. 태양계 내에서의 공전을 했다가 around까지 누구를? 태양 주변을 around, revolved around. 이때 이제 rotate이라는 단어가 돼도 되는데 rotate는 자전이에요. 요거랑 바꿔 쓰면 안 되니까 조심하세요. 자전하다. 그럼 대중이 생각하는 사고가 또 말을 한 게 수술 말이야. 대신 생략됐고요. 요구하지는 않는다라고, 않았다라고 깨끗한 어떤 도구를, 수술 도구를 들을. 하지만 이 조셉 씨가 연구를 했는데 의사인지 높은 사망률들 rate들 병원 내에서의 를 연구를 하셨고요. 그 다음에 도입을 했다. introduce 소개했다. 도입했다. 위생 어떤 절차들을 practices를 도입을 했고 그런 것들은 즉각적으로 수많은 목숨을 구했던 이렇게 된 거죠. 관계대명사 주격이네요. 예. 동사가 있고 주어는 없으니까 that절에. 그러면 대중적 사고가 말을 했다.
여성들은 should have, shouldn't니까 have 가져선 안 된다라고 투표할 권리를. 하지만 이 에밀린 같은 사람들, 수잔 같은 사람들은 fight for, fought for 과거죠. 그런 사람들, 이게 동사고 이게 주어죠. like는 이게 예시를 든 거고 싸워서 그 권리를 쟁취했다. 우리는 반드시 항상 기억해야 된다. 어떤 커다란 변화가 있다는 것을. 뭐 사이에? 수용과 커다란 차이점, 그죠? 차이. 수용과 지식 사이에는 커다란, 그러니까 남들이 다 받아들이는 걸 수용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정확히 아는 걸 지식이라고 하면 되겠죠. 여기서는 차이가 있다. 사람들은 that 이하를 말할 수도 있다. 안전하다고 많으면 in numbers 하면. 하지만 그것이 항상 옳은 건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 되겠죠. Easy한 글이어서 빨리 끝난 것 같습니다. 근데 좀 그래도 여운이 남는 내용이 많이 담겼죠. 단어가 좀 어려워요. 네, 수고했어요.